안녕하세요, Moojin입니다. 요즘 그 유튜브를 보다 보면 뭐 이런 영상들 참 많이 보입니다. 태국 관광대국 드디어 망했다. 뭐 태국에 한국인이 씨가 말랐다. 환율 때문에 태국 경제 곧 무너진다. 정말 태국이 뭐 당장이라도 망할 것처럼 과도하게 과장하는 유튜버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유는 뭐 한 가지겠죠. 자극적이어야 조회수가 잘 나오니까요. 솔직히 그 조회수가 좀 부럽긴 <laughs> 합니다. 환율 때문에 여행객들에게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지만 태국이 뭐 곧 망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laughs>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환율 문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태국에 오시는 일반 관광객들, 그 중에서도 뭐 소위 가성비 위주로 저렴하게 여행 오시던 분들은 사실 많이 줄어든 게 맞습니다. 하지만 원래부터 어느 정도 비용을 쓸어 오시는 분들은 뭐 크게 줄지는 않은 것 같아요. 특히 골프 여행으로 오시는 분들은 여전히 많습니다. 태국에 한국 사람 없다고 하는데 사실 올해도 유명 골프텔들은 성수기 예약이 뭐 이미 풀부킹으로 마감된 곳이 많습니다. 골프텔들은 고정 한화 금액이라 환율에 영향을 좀 덜 받기 때문인데요. 캐디피, 카트비, 팁 정도만 환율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골프텔 이용객들은 환율의 영향이 크지 않기 때문에 올해도 손님은 꾸준히 많은 편입니다. 하지만 한 달, 두 달씩 장기로 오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뭐 부담이 좀 더 많이 있겠죠. 골프텔이 아닌 태국 자유 골프 여행의 경우 여행 경비 전체가 환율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타격이 좀 크긴 한데요. 하지만 방콕, 파타야의 유명 골프장들은 벌써 예약이 꽉 찬 곳들이 수두룩합니다. 환율이 올라도 태국에 골프 치러 오실 분들은 뭐 여전히 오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무래도 끝도 없이 오르는 환율 때문에 올해 태국 여행은 접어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전체 경비를 한번 따져볼까요? 태국 자유 골프 여행으로 뭐 4박에서 5박 정도로 가장 많이 오시는데 어떤 골프장을 가냐, 뭐 어떤 호텔에 묵느냐, 뭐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가장 평균적인 토탈 200만 원 예산으로 작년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작년 성수기 때는 뭐 현지 체류비, 호텔, 차량, 골프, 식사, 뭐 마사지 등으로 약 한 120만 원 정도 들었고요. 항공권이 한 80만 원에서 90만 원 정도 했습니다. 기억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작년 성수기 때 항공권 정말 비쌌죠. 늦게 예매하신 분들은 저가 항공도 100만 원까지 주고 오셨습니다. 그런데 올해는요, 뭐 같은 조건일 때 항공권이 아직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현재 5, 60만 원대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아마도 일반 태국 여행자들이 줄어서 항공권이 많이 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환율 때문에 작년보다 현지에서 1, 20만 원을 더 쓴다고 해도 항공료가 저렴해졌기 때문에 전체 여행 금액은 작년과 큰 차이가 없는 상황입니다. 물론 항공권 가격이 작년만큼 오르면 이야기가 달라지겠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래도 태국 환율에 민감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베트남이나 필리핀 쪽으로 발길을 돌리시기도 합니다. 저는 제 지인이나 손님들에게 오히려 권해드립니다. 제발 라오스, 베트남, 필리핀 같은 다른 동남아 국가도 한번 가보시라고요. 왜냐하면 제 오랜 경험상 다른 동남아 가셨던 분들 중 한 7, 80% 정도는 <laughs> 결국 다시 태국으로 돌아오시거든요. 물론 개인 취향이니까 태국보다 다른 나라가 더 맞는 분들도 계셔서 태국은 다시 안 오는 분들도 계시겠죠. 하지만 더 많은 확률로 태국이 더 잘 맞는 분들이 많으시니 여러 나라를 좀 경험해 보시고 태국이 더 좋아서 태국에 오시는 분들이 더 많아졌으면 하는 제 바람입니다. 그래야 태국 여행 만족도도 높으니까요. 자, 그럼 머리 아픈 환율 이야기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제가 경제 전문가도 아니고 주식도 <laughs> 전혀 안 하는 사람이라서 잘 모르지만 올해 환율이 너무 올라서 공부를 좀 했습니다. 신뢰가 가고 믿을 만한 분들의 정보만 걸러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태국 바트화가 계속 오르는 이유, 첫째로 태국 바트화는 기본적으로 달러와 연동되어 움직입니다. 요즘 달러가 엄청나게 오르니 바트도 덩달아 오릅니다. 둘째로 태국은 수입보다 수출이 많은 나라라 달러가 계속 쌓입니다. 요즘 태국 경상수지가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오랜 세월 관광 대국으로서 쌓이고 쌓인 외환 보유고도 넉넉하고요. 그리고 셋째로 의외로요, 태국이 금 보유량이 한국보다 훨씬 많아요. 요즘 금값 엄청 올랐잖아요. 그래서 바트화가 강세인 것에 한몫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하고 뼈아픈 이유는 사실 우리 원화가 너무 약세라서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것 때문인데요. 한화가 약세니까 달러나 바트화가 계속 오르는 거죠. 한화가 약세인 첫 번째 이유는 전문가들이 말하는데 제일 큰 이유가 달러보다 한화 금리가 낮다는 것입니다. 기업들이 달러를 벌여들어서 한화로 바꿔야 되는데 달러 금리가 높으니 안 바꾸고 달러로 계속 가지고 있어서 한국으로 돈을 들고 들어오질 않으니 한화가 약세인 것에 제일 큰 이유라고 하네요. 둘째로 외국인 투자로 인한 달러 유입보다 한국인이 요즘 테슬라나 엔비디아나 구글이나 해서 외국에 투자하는 비중이 높아서 우리나라가 벌어들인 경상수지를 다 까먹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국 정치도 뭐 어느 정도는 안정되어 가고 있고 코스피도 엄청 높아졌는데도 불구하고 한화가 약세라고 합니다. 제가 뭐 공부하고 알아본 바로는 이렇습니다. 틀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뭐 너그럽게 봐주시고요. 저는 뭐 비전문가니까요. 사실 환율, 뭐 주식 등은 정답이 없고 여러 가지 많은 요인들이 겹쳐서 나타난 결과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유 말고도 더 많은 요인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아무튼 결론은 바트화가 비싼 건 태국이 잘못해서가 아니라 우리 원화가 약해서인 이유가 큽니다. 그러니까 태국 때문에 환율이 높은 건 아니니까 태국을 너무 미워하진 마시고요. 뭐 태국으로 오시든 다른 나라를 가시든 안전하고 즐거운 해외 골프 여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태국이 좋아서 이곳에 사는 사람으로서 억지로 오시기보다는 태국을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가셨으면 합니다. 뭐 그나저나 어쨌거나 저쨌거나 환율이 좀 빨리 잡혀서 많은 분들이 기분 좋게 태국 여행 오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